1964년 3월 13일 밤 뉴욕 퀸즈에서는 강간 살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한 젊은 여성이 일을 마치고 귀가하던 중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 앞에서 강간범에게 살해를 당하는 사건이었는데요. 그 사건이 일어난 후 2주 후에 뉴욕타임즈는 38명의 목격자들이 경찰한테 아무도 신고하지 않았다라는 기사를 싣게 됩니다. 이 기사는 미국 전국에 퍼져서 그 아파트에 살고 있는 목격자라고 추정되는 사람들이 많이 비난을 받고 심지어는 처벌해야 된다라는 여론까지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그 따가운 시선에 결국은 그 아파트를 떠나거나 아주 오랜 시간 고통에 시달리게 되죠. 결과적으로 그 뉴욕타임즈의 기사는 과장된 오도였습니다. 38명의 목격자가 아니라 실제로는 12명, 그리고 키드 제노비스의 남동생이 끝까지 추적한 결과 6명 정도의 목격자가 있었을 것이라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그 중에는 실제로 그녀를 놔줘 라고 소리를 지른 사람도 있었고요. 또 경찰에 신고를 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많은 사람들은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을까? 젊은 여성이 이 강간 살해범에게 고통을 당하는 35분 동안 왜 그들은 가만히 있었을까? 이를 연구한 사회심리학자들이 있었습니다. 라타네와 달리와 같은 사회심리학자는 어떤 사람이 위험에 처했을 때 주변에 많은 목격자들이 있으면 내가 도와줘야 된다라는 책임감이 전가되거나 분산이 되어서 오히려 도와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심리학 이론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이 이론을 방관자 효과 또는 키트 제노비스 이름을 따서 제노비스 효과라고들 합니다. 참 놀라운 사실은요. 그 살인자였던 윈스턴 모즐리가 감옥에서 사회학 박사학위를 땁니다. 그리고 살인사건이 일어난 10여 년이 지난 후에 뉴욕타임즈에 편지를 보냅니다. 내가 일으킨 사건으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이 위험에 처했을 때에는 적극적으로 도와줘야 한다라는 교훈을 줬다고 뻔뻔스럽게 편지를 쓴 겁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심리학 용어인 방관자 효과, 제노비스 효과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고맙습니다.